사람도 없네, 없어.
사람 없어도 요 바닷가 나왔으니까 한번 부둣가에 가봐야지.
안녕하세요. 팔미도, 작약도, 영종도, 그리고 인천대교를 경유하는 1시간 코스 유람선을 지금 매표소에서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 바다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경치를 즐기는 유람선 여행은 어떠신가요?
유람선, 저기 유람선 있네. 유람선.
팔미도와 작약도의 자연 경관과 해변은
이거 다 제주도만 가봐.
제주도? 제주도 가는 배 저기 있잖아.
영종도 국제공항의 비행기가 이륙 착륙하는 모습, 인천대교의 멋진 전망까지 즐길 거리가 가득한 여행입니다.
손님들 내리네. 손님들 내리네.
인천항은 고유 역사와 문화를 간직하고 있으며 특히 팔미도는 청정 자연과 역사 생태계가 유명합니다.
가려면 이쪽으로 돌아야 돼.
유람선에서는 전문가의 해설과 함께 현대 공연 이벤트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돌아서 가야 돼.
또한 유람선은 최신식 안전시설을 갖추고 있어 안전한 여행을 보장합니다. 편안하고 안전한 여행을 즐기세요.
제주도 가는 배 뭐 맨날 저기 가만히 서 있는 걸 뭐.
이번 여름 팔미도, 작약도,
제주도 가는 배 저기 가만히 서 있잖아. 저쪽에. 안 가지 뭐.
함께 경유하는 유람선 여행을 즐겨보세요.
손님이 세가지.
지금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섬에 같은 사람들, 섬에 사는 사람들이나 나오는 거지. 섬에 나오는, 갔다 오는 사람들이 나오잖아. 이거 섬에 사는 사람들 이쪽에 이게 보이잖아. 영상을 접고 사우나로 가겠습니다.